자, 준비하시고 준비 시작. 자, 오케이, 오케이. 에너가 아, 이유가 있었네. 잠깐만. 나 에너기가 불기 전까지 몰랐어. 저기 구멍이 한 8개 나 있는데. 우리 문화 손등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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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등 알려주어라. 끝. 여기까지. 우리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노래 Let's go! 오케이, 여기 박수 주세요. 박수. 가자, 푸지파보이. 예. 푸지파보이 할 수 있어. 보여줘야 돼. 보여줘야 돼. 보여줘, 보여줘. 예, wow, wow, wow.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자, 마지막 시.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박민아, 할 수 있어. 박민아, 너를 보여줘. 5, 4, 3, 2, 1, 여기까지. 여기까지. 5, 시작. 자, 예. 왼손으로 오른손잡이 왼손잡이야. 오른손잡이. 오케이, 연습이었어, 연습이었어. 684점이에요. 충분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 힘 좋아. 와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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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점수는 일단 최고 신기록이에요, 우리 반에서. 자, 아까 얘기했듯이 합산 점수가 중요해요. 정현의 점수는 874점. 야, 이거 오늘 안에 끝나냐? 야, 약간 광민아, 광민아, 딱지를 누가 이렇게 쳐?
야, 진이 형 점프 점프샷.
야, 지금 보여줘. 점프샷, 점프샷.
위기는 꼭 기회.
야! 아, 너무 웃겨. 광민아, 다시 한번 보여줘. 벌처럼 나와서 나비처럼 쏘는 거 보여줘. 가자, 가자. 나비처럼 벌처럼 쏴버려. 오케이, 여기까지. 오! 이거야. 원래 이 소리가 나와야 돼. 원래 이 소리가 나와야 돼. 오! 애노가 딱지는 보고 줄 알았지? 화는 나는데 여긴 말고 화나는 참아 참아. 딱지한테. 오! 단장이 잘해. 애노가 보여줘. 애노가 에임 맞추면 돼. 에임만 맞추면 돼. 너 지금 잘해. 오!
오, 위기는 곧 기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애노가 그렇지. 애노가 약간 방아깨비 느낌인데. 약간 방아깨비 느낌이야. 아우, 아까워.
아, 잠깐만, 힘이 안 들어가.
자, 애노 애노가 열심히 하는 건 좋아. 얘는 딱지를 맞춰야 돼. 알았지? 딱지 맞춰야 돼. 열심히 하는 건 좋았다. 어, 좋았다. 와! 보여줘, 보여줘. 와!
Piece of me, bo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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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삐를 믿어, 삐를 믿어. 짠짠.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너의 느낌 보여줘. 여기야, 여기야. 아, 지렸다, 지렸다. 야, 이거 지리는데? 어, 청양씨 지리는데? 어떡해, 어떡해. 정답은요?
어떻게 어떻게 오렌지 카라멜.
어떻게 오렌지 카라멜? 어떻게? 아니고요. 정답은요?
어떻게 오렌지 카라멜?
어떻게 오렌지 카라멜?
정답입니다.
아닙니다. 네. 자, 정답은요?
난 몰라, 난 몰라, 정말 몰라. 오렌지.
난 몰라, 난 몰라, 정말 몰라, 오렌지 카라멜. 아니고요. 굉장히 적극적이에요. 정답은요?
정말 몰라.
정말 몰라, 오렌지 카라멜.
이거 남자들 몰라.
아니고요. 남자들 몰라 아니고요. 땡땡 소녀입니다. 제목이 땡땡 소녀예요.
아, 정답!
정답!
비행소녀 오렌지 카라멜.
비행소녀 오렌지. 정답은요? 오케이! 정답!
청춘소녀 오렌지 카라멜.
아니요. 주먹! 주먹! 청춘소녀 오렌지 카라멜 아니고요.
정답은요?
마법소녀 오렌지 카라멜.
마법소녀 오렌지 카라멜 정답입니다.